물 없나? 후반에 그냥 41번 몇 편만 입었어.
네, 기분 어떠세요?
저 이번에 우승하려고요.
우승하려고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수비 아주 잘해주셨는데 기분 어떠세요?
명민아 먹고 물 좀. 찍지 마.
찍지 마세요.
<laughs> 이게 결승으로 가는 큰 발걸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레샤 화이팅!
오늘 못 뛰었는데 다음 경기에 뛸 수 있을까요?
저 열심히 준비해서 꼭 다음 경기는 교체라도 뛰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게 뭐라고 긴장해. <laughs>
아, 오늘 MOM이신데 네, 경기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이겨서 너무 좋아요.
그치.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감독 데뷔전 다시 네, 돌아온 복귀전 축하드립니다.
데뷔전 승리로 장식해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열심히 뛰어준 선수들 고맙습니다.